네. 어, 이제 끝날 시간이 돼서 저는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 준비를 할 때 제가 앞쪽에다 써놨지만은 뭐 이렇게 뭐 추정된다 뭐 이렇게 제가 썼었습니다. 뭐 서론해가지고 뭐 낙관론적 입장이 더 우세할 것이라 조심스럽게 생각한다. 사실 저는 이게 그냥 불가능하다라고 쓰고 싶었는데 원래 그 미래에 대한 건 확정을 지어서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말을 이렇게 빙빙 돌렸지만은 사실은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고맙게도 또 이렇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또 오늘 새벽에 저희를 위해서 친히 친서를 써갖고 이 회담을 무산시켜줘서 야, 이것도 대박 잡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laughs> 네. 근데 뭐 이게 기뻐할 일은 아닙니다. 왜냐면 사실 그 회담 보셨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어쨌든 우리가 지지를 하건 안 하건 어쨌든 한국의 대통령인데 망신을 좀 많이 당했죠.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그 국격이 깎이고 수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또한 우리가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숙제고 이 정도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전 국민적 각성이 안 일어날 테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전 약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긍정적인 방법으로 좀 우리가 이 해결 방법을 찾아나가면 된다고 봅니다. 어, 먼저 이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이치근 박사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조금 제가 보완 설명을 하면요. 이미 거의 구십구 퍼센트 똑같아서 먼저 말한 사람이 이깁니다. 그래서 박사님 얘기하고 나서 제가 할 얘기가 별로 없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도 조금씩 더 첨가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핵 개발은 김일성 때부터 이미 시작이 됐었습니다. 그랬고 핵 개발을 하는데 여러분 국방비란 건요 어마어마하게 돈이 드는 사업입니다. 군인들 먹여야죠, 씻겨야죠, 옷 줘야죠, 뭐 그런 것서부터 해서 무기 개발, 신무기 들어가면 이거 다 돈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마진이 안 나는 순수한 지출이에요. 어마어마한 돈이 드는 건데 북한이 핵 개발을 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재래식 무기로 우리를 이기기 없, 이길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군대 장비는 현대화가 돼가는데 북한은 따라잡지 못했어요. 따라서 그거에 대한 비상 대책으로서 핵 개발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없는 돈을 갖고 핵 개발을 하게 되면은 북한이 가지고 있는 재래식 무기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거 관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곧 여름이 오는데 어마어마하게 찔 겁니다. 습기도 많고. 그거는 휴전선 부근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남한하고 북한은요, 입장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남쪽에 있고 북한은 북쪽에 있고 우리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산악지대 아닙니까? 그래서 한국은 탄약고를 지어도요, 남방으로 지으면 햇빛을 받는 쪽에 위치해 옵니다. 한번 머릿속으로 이렇게 잘 그려보십시오. 산의 위치를. 그리고 남쪽에 있기 때문에 산 뒤에 남쪽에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포탄을 쏴도 산에 부딪혀요. 뒤쪽 남쪽에 부딪히지 않습니다. 북한이 남방으로 탄약고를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남한에서 북한을 공격할 때 직방으로 맞습니다. 따라서 북향으로 지어야 돼요. 북향으로 지으면 어떻게 되죠? 습해져요.
그럼 그 포탄이 얼마큼 수명이 오래 갈까요? 예를 들어 오십 년 수명이다. 그러면 아마 이십오 년밖에 안 갈 겁니다. 우리나라 굉장히 습한 나라입니다. 탄약 관리가 안 돼요. 그러면 핵 개발에 올인하면서 재래식 무기를 방치하면은 과연 북한의 그 만 개가 넘는 장사포가 제대로 대포를 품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관리의 문제가 있는데 이 돈을 이중으로 쓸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북한이 핵을 해제한다는, 무장, 핵무장을 해체한다는 소리는요, 완벽한 무장 해제입니다. 재래식 무기도 의존할 수 없고 핵도 없는 거예요. 과연 김정은이가 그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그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비핵화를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느냐? 저는 조금 글쎄올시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군부 세력은 과연 그걸 동의할 수 있을까? 그랬던 것이었고, 그 다음 핵사찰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미국이 비핵화가 완벽하다는 확신이 들어야 경제제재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했어요. 이거 김정은하고 트럼프 만나면 끝난다. 못 만나게 해야 된다. 뭐, 뭐 기도합니다. 이런 얘기하는데 <laughs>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으로 뭐 만날 거다 안 만날 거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만나는 건 중요한 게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미국의 방침은 변하지 않습니다. 비핵화예요. 단 어떤 문제점이 있느냐? 여러분, 미국에서 말하는 완벽하고 영원히 재기불능한 비핵화를 미국이 확신하는데 김정은이가 수락을 했다고 해서 북한의 군사기지를 샅샅이 뒤지고 다닐 때 미국이 그 확신이 드는 데까지 기간이 얼마큼 걸릴 것 같습니까? 일 년이면 될까요? 이 년이면 될까요? 그건 트럼프 마음입니다. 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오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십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핵사찰을 받는 기간 동안 북한의 경제 제재는 풀리나요, 안 풀리나요? 그럼 김정은이 그거 할 수 있습니까? 받아들이기 어려운 조건이고, 설령 김정은이 받아들였다가 아차 이거 아니다 싶어서 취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이, 삼 년 흐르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미국은 볼 거 다 봤다 빠이빠이 하면 돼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미 노출돼 버렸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폭격의 그 타겟 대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걸 김정은이가 과연 받아들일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것도 불가능한 내용이에요. 이거 도저히 논리가 안 맞아요. 내가 김정은이라도 이거 no예요, no. 왜냐, 아무런 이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핵 개발은요, 북한이 혼자 한 게 아닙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도 아시겠지만 시리아랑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 가지고 있는 그 여기 팜플렛 보면 십팔 페이지에 보면 신문 기사를 제가 쫙 시간 순으로 해서 몇 가지 그 기사 머리글들을 올렸는데 이월 이십칠일 뉴욕타임즈 기사에 보면 북한이 시리아에 화학무기 재료를 수출했다는 증거를 발견했다라고 미국이 얘기해요. 시리아랑 북한이 같이 공조했다는 거예요. 또 뭐가 있습니까? 그 밑에 시리아를 한번 공격한 적이 있었죠. 이스라엘군이. 그때 어디를 공격했습니까? 북한 기술자가 머무는 곳.
야, 그러니까 그것도 참 신기하죠. 시리아에 여러 핵시설이 있을 텐데 북한 기술자가 있는 곳만 딱 찍어서 공격했어요. 그러면 시리아의 핵시설을 완전히 부순 게 아니라 일부만 부쉈다는 건데 그거 시리아를 물먹이려는 겁니까? 북한을 물먹이려는 겁니까? 북한이에요. 내가 이 정도의 정보력까지 갖고 있다 해요. 시리아에 핵시설이 많은데 네가 어디 숨어 있는 데까지 나는 찾아서 정확히 그 시설을 공격한다 해요. 북, 시리아를 공격하는 거기도 하지만 북한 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김정은 네가 땅굴 어디에 숨어 있어도 나는 끝까지 찾아서 죽일 자신 있다 해요. 그리고 시리아랑 북한은 한편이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 미국이 항상 얘기하는 완벽한 해체, 그러니까 그 다시 재건이 불가능한 핵 해체는요, 그거 그대로 공장 뜯어가지고 시리아에다 옮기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 그냥 폭파시켜버려라요. 완전 날려버려라. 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핵 기술이 그대로 중동으로 넘어가서 이스라엘을 위협할 테니까. 따라서 미국이 이 얘기하는데 북한이 자기 혼자 이걸 결정할 수 있습니까? 시리아랑 얘기해야 되죠. 이란이랑 얘기해야 됩니다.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김정은이 트럼프 한번 만났다고 해서 이거를 오케이 하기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안 된다고 저는 본 거예요. 뭐 그 외에도 맥스 썬더 훈련한다고 지금 에프 이십이 여덟 대가 들어와 있는데 김정은이가 비행기를 타고 공해상에 나갔을 때 이충구 박사님 말씀 안 하셨지만은 에프 이십이는 레이더에 잘 안 잡히는데 갑자기 그 싱가포르로 가던 김정은 비행기가 추락하면은 그건 기체 결함일까요? 아니면 다른 원인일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김정은이가 그런 위험 부담을 안고 갈 바보가 아니거든요. 기름만 육백, 육백 킬로미터 딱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불안 요소가 있다고요. 고로 이 회담은 하나마나예요. 여기에 의미를 둔다는 건 우리가 포인트를 벗어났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많은 재미있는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미국의 압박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십팔 페이지에 보면 제가 여기 러시아 쪽, 그러니까 우리나라는요, 미국 쪽 뉴스는 봐도 러시아 건 뉴스는 안 봅니다. 러시아 건 뉴스들이 굉장히 흥미로운 게 많아요. 먼저 어떤 게 있었었냐면요. 그 이란이 그 가상화폐를 가지고 원유 거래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게 사월 이십삼일자 카자흐스탄 캐피탈리아 신문에 실렸어요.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여태까지 북한, 러시아, 중국, 시리아가 가상화폐를 가지고 원유 거래하고 돈 세탁해서 자금 이동을 하면서 핵 개발을 했었는데 시리아가 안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되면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북한에 엄청난 자금 압박이 들어갈 것이다 해요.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바닷길은 지금 완벽히 막혔죠. 이번에도 바닷길에서 밀거래하다 들켰죠. 바다를 통한 거래는 지금 불가능해졌습니다. 근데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또 사월 이십삼일쯤 되는 건데 여기 제가 기록이 어딘가 됐을 텐데 못 찾겠는데 뭐냐면 카자흐스탄의 아트라우라는 도시에 미군 군사기지를 지을 거랍니다. 이것도 사월 이십삼일자 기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두 달 지나면은 지을 것이고 이미 미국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카자흐스탄에서 이거 미군 기지 짓는 게 북한이랑 뭔 상관이야 할 거예요. 이 길이 어느 길이냐면요. 중국이 하는 일 대일로 길의 한 그 부분인데 그 바닷길이 막혔을 때 육지로 해갖고 북한이 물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경로입니다. 원래 제가 말한 이 지역이 바로 마약의 수출입 경로예요. 즉 밀수 루트입니다. 여기를 미국이 군사기지를 짓고 막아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북한은 육상로와 해상로가 완벽히 봉쇄됩니다. 그리고 나서 북한이 정상회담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뭐예요? 이거는 만나서 협상을 들어줄 수 없는 아주 불리한 조건이고, 가다가 죽을 수 있는 조건이고, 그리고 지금 완전히 목숨줄을 잡고 있는 거예요. 경제권을 장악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트럼프가 완벽하게 지금 카드패를 다 장악하고 있어요. 그리고서 만나자요. 만나면 뭡니까? 목숨만은 살려줄게요. 목숨만은 살려줄게. 그러니까 리비아식 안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리비아식은 뭡니까? 카다피가 죽었잖아요. 트럼프식은 뭐예요? 죽이진 않겠다예요. 네, 죽이진 않겠다인데 이번에 안 됐으니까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하지만 김정은이는 빨리 하면 할수록 살 가능성이 높지, 이거 시간 지연하면은 점점 죽을 확률은 높아져요. 그것도 내부로부터. 미국이 손쓰기도 전에. 왜 그러느냐? 육상로와 해상로가 막혔기 때문에 이제 북한의 군간부, 그다음 평양 시민들은 먹고 살기 막막해집니다. 자본주의의 맛을 받지 않습니까? 북한도 보면은 평양 사람들 뭐 아이폰도 쓰고 뭐 다 한다면서요. 자본주의 맛을 본 상태에서 과거로 못 돌아갑니다. 지금부터 완벽한 경제 봉쇄를 취하면 김정은이 시간을 끌면 끌수록 미군이 손쓰기 전에 내부로부터 반란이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아져요. 따라서 살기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트럼프한테 만나서 내 목숨이라도 살려달라고 구걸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요. 따라서 트럼프는 김정은 지금 안 만나도 돼요. 이거를 우리는 인지를 해야 됩니다. 하나도 트럼프는 아쉬울 게 없어요. 이 협상에서. 아쉬운 거는 김정은이에요. 사실 북한에서도 그랬잖아요. 놀랍고 당황스럽다고 했잖아요. 당황 많이 될 겁니다, 지금. 자기 <laughs> 목숨이 너무 경각에 달린 거예요, 이거는. 예. 근데 이런 뉴스들이 보도가 안 되니까 국내에는 왜 김정은이가 이렇게 위기 상황이 되는지를 전혀 감을 못 잡고, 오늘도 아침에 뭐 트위터 보니까 뭐, 뭐 트럼프가 이번 핵, 뭐야, 이 회담 결렬돼서 노벨상 날라갔다 뭐 이런 얘기만 하더라고요, 좌파들은. 그러니까 내가 얘네들이 미쳤나 이러는 거예요, 진짜. 너무 세상을 모른다예요. 이렇게 세상을 모르고 안쪽 국내 정보만을 분석해갖고 김정은이가 이번에 협상에서 트럼프를 안 만난 게 유리하다고 해석하는 걸 보면서, 야, 우리나라의 운명이 진짜 경각에 달렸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국내 언론과 그 다음에 국내 정치인들이 이 한정된 정보를 가지고 오판을 함으로써 대미 외교 정책을 이렇게 망친다면요, 우리는 과거 조선 말기 식민지가 된 것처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잊지 마십시오. 이번에 들어온 대사 어머니는 일본계입니다. 그렇죠? 이게 마치 구한말하고 정말 닮아 있어요. 맥아더 장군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볼 때마다. 그래서 결코 좋은 게 아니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오판하면 안 되고 반드시 지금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미국이 또 어떤 압박을 했냐면요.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하락됐는데 이것도 사람들이 주목을 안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하락은 중국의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줍니다.
예. 그리고 이 비트코인의 하락이 대북 송금에도 문제가 생기고 이란, 시리아, 북한, 중국 간에 이루어지는 모든 자금 거래에 엄청난 타격을 줍니다. 그래서 중국이 사실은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국이 돈이 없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번에 두 번째 시진핑 만나고 나서 문제가 생겼다고 제기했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북미 정, 아, 미북 정상회담의 결렬의 근본적 원인을 북한으로 돌리, 아니 중국으로 돌릴 겁니다. 이거 다 중국 때문이야. 따라서 이거를 명분으로 해서 중국의 경제 조직을 할 겁니다. 관세 인상할 것이고요. 유가 인상시키고 관세 폭탄 매기고 금리 인상시키고 등등을 할 거예요. 김정은 때문에 라고 하면서 중국이 과연 북한을 얼마큼 도와줄 수 있을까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리고 시리아 상황은 더 악화될 것이고 파키스탄도 앞으로 문제 생길 겁니다. 왜? 일대일로의 막대한 타격을 받아야 중국이 해외로 쏟아붓는 자금의 양이 늘어나고 중국이 경제 붕괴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도 중국하고 붙어가지고 경제교류를 하겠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거는 진짜 우리의 미래를 엄청 망치는 일입니다. 지금 중국의 발을 우리 정부는 담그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국제정세는, 그리고 외교는 선과 악이 없습니다. 이거 국익 갖고 싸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정부는 명분 갖고 싸우려고 하죠. 지금은 조선시대 아닙니다. 지금은 중국을 중심으로 한 성리학적 외교가 아니라 미국을 중심으로 한 실리적 외교의 시대예요. 따라서 지금 뭐 적폐청산이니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자꾸 명분 외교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백 년 전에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실리 외교예요. 국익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줄을 많이 서, 잘못 서가지고 우리가 트럼프로부터 신뢰를 잃었습니다. 그 인터뷰하는 거 다 보셨죠? 문재인 대통령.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미국의 화이트하우스라든가 백악관의 사람들이 아, 그래도 한국을 파트너로 삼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끔 조금이라도 마음을 돌리고 싶으시면요. 이번 집, 이번 지방선거부터 이겨야 됩니다. 그래야 아, 대화할 상대가 아직 한국 정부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거에 대해서 좀 노력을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지금 미국 정상.